딸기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혹시 딸기가 밭에서 나는 붉은 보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의 행복과 건강이 찾아옵니다. 클릭 클릭. 오늘은 맛과 영양, 아름다움까지 갖춘 딸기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딸기가 왜 사랑받는지 효능부터 부작용, 꿀팁 레시피까지 알려드릴게요. 딸기의 첫 번째 매력, 항산화 폭탄입니다. 딸기에는 안토시아닌, 카테킨, 라이코펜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요. 이 성분들은 암세포의 생성과 증식을 막고 우리 몸의 세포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준답니다. 특히 딸기의 붉은 색소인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에도 좋아요. 두 번째 매력, 탱탱한 피부. 비타민C가 풍부한 딸기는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 기미 주근깨 예방에 도움을 주고 콜라겐 파괴를 막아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항염 작용까지 있어 여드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매력, 튼튼한 심장. 딸기의 폴리페놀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돕고 섬유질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 배출을 촉진합니다. 네 번째 매력, 혈당 걱정은 NO. 딸기는 당 함량이 낮고 혈당 지수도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즐길 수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답니다. 다섯 번째 매력, 쾌변. 딸기에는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고 변비 예방에 탁월합니다. 여섯 번째 매력, 다이어트. 딸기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지방을 분해하는 작용을 하고 칼로리도 낮아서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잔류 농약 걱정도 있으니 꼼꼼히 씻어 먹어야 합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속쓰림을 느낄 수도 있고 신장 결석이 있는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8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딸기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은 딸기 스무디, 딸기 샐러드, 딸기 라떼, 딸기 샌드위치 등 다양한 레시피로 즐겨보세요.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눈 건강에 좋고 우유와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답니다. 오늘은 딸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맛과 건강, 아름다움까지 갖춘 딸기 똑똑하게 알고 드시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더 다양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